생각해 보십시오. 한 나라의 북한의 최고의 지도자 김정은이 그 김정은의 반역했다는 이유, 보니까 특별한 이유가 아니에요. 조그만 자기 사상에 반대하니까 바로 정치범 수용소 보내고 진짜 인간이 아닌 짐승보다 못한 비참한 삶을 사는데, 생각해보시면 하나님이 이 땅에 짧은 삶을 사는 북한에서도 정치범 수용소에 갇히면 나가지 못해요. 그리고 거기에는 더 심한 곳은 종신형, 종신 정치범 수용소가 있더라고요. 거기 들어가면 사람들이 막 벌벌 떨어요. 근데 그래도 그 기간은 뭐냐면 인간이 죽으면 칠, 팔십 년. 근데 영원히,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정죄받아요. 이것은 끔찍한 일이에요. 그래서 왜 오직 믿음이라고 그랬어요? 저와 여러분이 가장, 여러분에게도 가장 큰 문제가 심각한 게 뭔지 알아요? 아까 말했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, 거룩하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요. 이게 우리의 가장 큰 문제예요. 무소부재한데 거룩하시고 그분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지금 가장 큰 위기입니다. 어떤 문제보다 심각하고 위협적인 위기입니다.